지금부터 제가 소개하는 이 새는 전 세계의 부산 아니면은 어느 도시에서 이 새를 이렇게 많이 가까이서 만날 수가 없는데, 오늘 우리가 가서 만나게 될 대표적인 새가 이 새입니다. 그죠? 이 새입니다, 여러분. 예, 여기 지금 날아오는 새. 여기 작은 점들이 있고 여기 큰 점들이 있죠. 작은 점은 오리들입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 있는 요 덩치가 훨씬 큰 이 친구들, 이 점점 있는 요 큰 친구, 이 친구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이 그림 보니까 여러분 지금 누가 떠올라요? 여, 여러분처럼 멋있고 우아하고 품위 있고 고상하고, 어, 그러면 떠오르는 새가 누구예요? 예, 고니 백조 떠오릅니다. 그죠? 백조의 호수가 어디예요, 여러분? 어디에 있어요? 백조의 호수가. 백조의 호수가 여기 있습니다. 그죠? 우리 부산이 바로 백조의 호수예요. 백조의 우리말이 뭡니까? 우리말이 고니입니다. 그죠? 전 세계에서 백조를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도시, 전 세계에서 백조가 가장 많이 찾아오는 도시 다 어디더라? 부산입니다. 여러분. 왜 부산에 찾아와요? 여러분이 계시니까. 그죠? 여러분 보고 있어요. 더하기 낙동강 하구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죠? 이 고니가 몇 마리가 찾아오더라? 우리 부산에? 예, 평균 삼천 마리가 찾아와요, 여러분. 우리나라에 찾아온 고니가 세 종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고니하고 그냥 고니하고 큰 고니가 있는데, 예, 혹고니는 일 년에 다 찾아오는 게 한 스무 마리 정도밖에 안 돼요. 스무 마리보다 작아요. 멸종위기종 일 급으로 지정되어 있고, 그 다음 고니하고 큰 고니는 멸종위기종 이 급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 예, 최근에 고니는 과거에는 낙동강 하구에서 백 마리 이상이 나타났는데 지금은 다 사라져 버렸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고니 볼라 그러면 낙동강 하구로 오라 그랬는데 지금 낙동강 하구와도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혹고니보다 더 귀해져 가지고 아마 십이월 달에 멸종위기종 일 급으로 이게 상향이 될 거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래서 어쨌든 우리 주변에 보이는 고니들은 혹고니, 고니는 보기 어렵기 때문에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큰 고니입니다, 여러분. 큰 고니인데 지금 여기 있는 사진에 이 고니가 큰 고니예요, 여러분. 사진이 클 것 같습니까, 여러분? 실제 고니가 클 것 같습니까? 실제 큰 고니가 더 큽니다, 여러분. 이 사진보다 더 커요. 큰 고니는 여러분 날개 뻗친 길이가 이 미터 이십에서 이 미터 사십. 그죠? 이제 뻗은 것보다 더 큽니다. 그죠? 더 큽니다. 새 무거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데 큰 고니는 날 수 있는 새 중에서 가장 무거운 새입니다, 여러분. 적게는 오 점 칠에서 십이 점 오 킬로그램까지. 그래서 여러분 인터넷에서 가장 무거운 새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세계 몇 종이 뜨는데 그 중에 하나의 큰 고니가 뜹니다. 그래서 원체 크기 때문에 큰 고니는 어떻게 해요? 그냥 다른 새처럼 폴짝 못 납니다. 그죠? 활주로가 필요한 새예요. 이렇게 한참 달려가지고 양력을 얻어야 날 수 있는 이런 새입니다. 이렇게 여객기처럼 큰, 안고 뜨는데 활주로까지 필요한 이런 새가 마음 놓고 살 수 있는 넓은 땅이 우리 주변에 흔해요, 흔치 않아요. 개발로 인해 가지고 자꾸 사라졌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친구가 어떻게 해요? 멸종위기종이 된 거예요. 큰고니 전 세계에 살아남아 가지고 있는 숫자가 이십삼만 마리 정도밖에 없대요. 전 세계에 불과 이십삼만 마리. 근데 그 이십삼만 마리 중에 삼천 마리가 여러분 부산을 찾아와요. 그래서 낙동강 하구에 찾아오는 삼천 마리는 낙동강 하구가 얼마나 대단한가. 왜 이 땅을 신이 내린 축복의 땅, 동양 최대의 철새도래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문화재로 지정했는가를 그 이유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걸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예, 그래서 여기 보이는 게 다 큰 고니들입니다. 큰 고니들입니다. 예.